알리에서 꼭 사야 할 BEST 3 캠핑용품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휴대용 캠핑 냉장고 쿨러 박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환경 친화적인 재료로 만들어져서 음식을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콜드 및 hot dual 기능으로 음식을 시원하게 유지하거나 따뜻하게 할 수 있어요. 대용량으로 다양한 품목을 보관할 수 있고 부드러운 둥근 코너로 보관 물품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또한 다목적 및 휴대용으로 여행, 낚시, 캠핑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 좋고 품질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로어스 캠핑의 접이식 이지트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테이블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. 사이즈는 90.5 39 62.5cm이고 무게는 4.3kg로 휴대하기 편리해요. 색상은 블랙과 우드 컬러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답니다. 최대 하중은 80kg까지 버틸 수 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딱이죠. 이제 펼쳐서 사용하고 접어서 휴대하기 편리한 로어스 캠핑의 이지트 테이블 어떠세요? 함께 사용하면 더욱 편리한 탁상용 버너나 바베큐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여러분, 오늘은 마슬라이팅 충전식 캠핑 슈퍼라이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꼭 필요한 휴대용 조명이에요. 80W USB Type-C LED로 밝기를 조절하고 색상도 선택할 수 있어요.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 비오는 날에도 사용할 수 있고 최대 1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답니다. 자석 매달림이 가능해서 어디에든 편리하게 부착할 수 있어요. 또한 충전 포트는 Type-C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죠. 이 제품은 캠핑, 낚시, 등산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좋고 밝기도 훌륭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. 이런 마슬라이팅 충전식 캠핑 슈퍼라이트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함께 야외 활동을 더욱 즐겁게 즐겨보세요.